가자. 시메트라.
오케이, 땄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부활했어, 지금은.
어.
와, 뒤 맥크리, 맥크리 이 층, 이 층.
아이고.
맥크리 위. 오, 우리 메르시. <laughs>
메르시 해냈어.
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.
개웃기네.
어. 맥크리가 내가 올 거란 생각 못 했나 보지? 어, 어디가? 그쪽으로 갔는데, 어디로 그래.
아, 화, 화살이 데미지가 몇이 왜 이렇게 안 돼? 헤드 판정이 큰가?
뭐? 이렇게 잘 써?
저기 아나 모임이?
아나 엄청 잘 써. 이걸 캐치하네?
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.
아이고.
서둘 거 없잖아.
세상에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쟤도 캐치를 잘하네?
어, 뭐야.
이거 안 되나? 빼야 되나?
계속해, 그냥.
잠깐만, 둔피 소리 들렸거든요?
둔피 있어.
홈피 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이고. 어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아이고.
이거 심해 뭐야? 심해 잡지? 아유, 아나까지 떨어졌네.
아, 잘못 눌렀네.
어우씨. 이슈컷 당하는데? 아나 또 썰어야겠다.
아무도 모르겠지? 내가 궁을 날려먹었다는 사실을?
삼 인큐구만. 들어가는
난 슈쟁에 있다. 자폭 가동.
남은 시간
적을 쫓아주세요. 예후가 좋지 않네요.
아리가토요.
삼 킬 동입니다.
응? 삼 킬에 금이라고?
동, 동.
이 힘을 활용하겠다.
야, 디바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서 용검 갑시다.
아이고.
고맙군.
지금 아, 위도우도 계속 물리니까 이제 거기 힐러가 어차피 두 명이거든요. 난 위도우가 좀 보고
나 벽에 박았어. 디바 사라졌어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난 꺾이지 않는
에임을 쓸 수가 없나 했네. 팔 돌리면 그리고
<laughs> 메르시 딱총 쏜다. <laughs>
호그 나왔어.
엄호해주세요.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아, 한 대 치면 돼. 디바 한 대 치. 아,
코노 테더카 교토다.
난 다시 아이
적들이 돌아온다.
아, 솔저 머리 왜 이렇게 작아?
호그라서 살았다.
들어와라.
디바 못 빠져.
켄지.
치유가 필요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좋은 솜씨다, 맥크리. 유신노 킹오크!
어디가
본인의 소행을 반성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
아, 아프다.
아이 쟤는
목표를 포착했다. 돌려주마.
난
피. 얘는 합쳐서
전투는 계속됩니다.
우리, 우리 디바는 뽕 받은 메카를 던져버리네.
난 꺾이지 않는다.
멋있어.
나랑 비슷한데?
아주 쿨해. 이게 바로 부르주아란 건가?
지원이 필요합니다.
아, 이거 못 올라가.
아, 이리 가봐. 아이고.
어, 트롤저 들어가야 돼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폰키어 미세테미로
마지막 턴 들어가야 되는데.
회복됐다.
오케이, 나이스. 들어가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이즈노
야, 캐리.
내 영혼이 강해지는구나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자폭 시퀀스 가동.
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
아이,
오후! 캐리.
이게 되네.
그럼, 쌉 캐리 했어. 어우, 힘들어.
아, 뭐 한 건 없는데.
개빡셌어.
뭐지? 아, 솔저 너무 작어. 머리가 안 맞아.
좋아.
어, 사금 다 주줘야지.
음.